에코가 오른쪽에 있는 것 같은데 여기 있네.
위치 변경.
좆같은 좆같은 캐릭터 진짜 <laughs> 씨발.
회로 가동.
우리 아나는 죽어버렸네? 우리 아나가 죽어버렸다고 남주야.
위도우도 보내버렸는데요. 위도우랑 트레를 혼자 다 잘라버리는 위도우가 있다? 이거 어떻게 해야 돼요?
뭐해 윈자에 아나가 없는데 어떻게 게임을 해 대체.
나 또 윈스턴한테 물리, 나 집 앞에서 물리.
와, 이걸 죽는다.
진짜.
대화라 스킬이 있으면 좀 맞추.
진짜
맞추라고. 아니
우리 집 앞에서 죽어 씨발 왜?
얘들아, 개새끼들 뒤져. 어떻게 하면
내 앞에 자리 있어요. 씨발 자리 좀 잡아줘 미친 새끼야.
어떻게 내가
어디 가서 자리야? <laughs>
잘해 저기 벨통 당해버려 진짜. 우리 일러들 너무하잖아 진짜.
윈스턴 왜 돼?
그 뒤에 다 들어. 아니 지금만 좀
진짜 씨발.
아니 씨발 점령하는 것도 아니고 맨날.
아 씨발 복사 나한테 온다. 씨발 복사, 씨발 복사가 나온다.
가 재미없어. 주일화를 드네. 아 진짜 연속으로 힐러가 진짜 어떻게 아나를 했으면 맞춰줘.
한 번 더 해보자.
내가 못하는 걸까?
우리 팀 싸워 형.
아니 또 호그야. 아니 다이브. 아 이러면 내가 또 뭐해 대체. 아니
뒤를 보세요. 치료해드릴게요.
모르겠어. 이 게임을 정말, 이 게임 너무 어려워. 어떻게 이기는 거야 대체.
위도우가 씨발 나 째고 있어요. 궁키고 씨발 못 나와 기지에서.
아니 호그가 게임을 안 해.
우리 호그 뭐해?
숨어서 다이브 하려고. 아니 근데 아니 우리 호그 자 나름 우리 호그 나름 개고생일지도.
아! 아!
야 남주야 너 힘내. 아자아자 화이팅.
아!
아자아자 화이팅 덤벼. 아자아자 화이팅. 남주야 또 간다. 자리야 필 얘들아. 얘들아 자리야 필. 얘들아 자리야 필이라고. 개새끼들아 자리야 필.
어느 무슨 자리야, 무슨 자리야? 자리야가 씨발 두 명이야 형.
야 에코 필, 에코 필, 에코 1, 에코 1. 야 에코 1.
위도우 좀 봐, 위도우 좀 봐, 위도우 좀 봐, 씨발 형, 위도우 좀 봐.
아니 에코 1이라고. 싫어. 에코를 봐야 돼.
위도우를 보라고 씨발 형, 나 위도우한테 뒤진다고. 아, 위도우 좀 보라고, 위도우 좀 왼쪽 2층에 돗자리 깔아놓고 있잖아.
아이 어떻게 보냐고 씨발.
올라가, 훅 타고 올라가서 잡으라고.
아이 호그를 타면 내가 에코가 있는데 씨발 진짜.
아직은 갈 때가 아니야.
아니 이걸
<laughs>
아니 라자가 매제니 어떻게 유지가 쳐 되는? 아니 윈스턴으로 대체할 거면 라인을 해.
아나, 조사되는 당.
<laughs>
너 나 좋아하는구나?
아니 우리 윈스턴이
<laughs>
아.
맥 잘라줬어요. 어?
어?
어? 어, 얘야? 부산? 아, 부산.
곧 전투가 시작됩니다.
쪼낙 대신 존나.
<laughs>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아 게다가 제발 저 돼지 새끼 좀 그만 보고 싶어.
야, 우리 호그 심지어 딜러 유저야. 무조건 파밍하러 왔어. 아, 형이 근데 이래봐도 코치 경력이 좀 또 잔뼈가 굵다. 예. 씨발 팔꿈치.
수비로 떠납니다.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아, 씨발.
제발 벌써 또야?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아, 씨발.
이젠 팔꿈치 핑계가 될 거야?
아, 존나 아파.
아 너무 힘들다.
아, 뼈가 너무 저려, 씨발. 아, 씨.
아
올라.
이거 다이브 뒷라인 분들도 좀 땡겨주세요. 우리랑 자리랑 같은 선상 상단한
씨발, 뭐였어? 위치 봐줄게. 아, 이거 둠피가 EMP.
홀 좀 해. 그러고 보니까 솜브란
석양 카운터.
나만 깨요, 나만 깨요.
맥크리 케어줘, 맥크리 케어줘.
아나컷, 호릴컷, 자리아까지.
진짜 석양, 진짜 석양.
다시 달려볼까?
아, 근데 이거 이 윈스턴 발소리 이거 언제 고침? 뒤에서 쿵쿵거리는 거? 귀에서. 아, 이거 봐봐. 지랄 났어 그냥. 김덕수 사물놀이야.
우리 아나 거기서 뭐하니? 아, 우리 아나 계속 가만히 있어 쟤.
다시 달려볼까?
아나 뭐해?
아, 우리 아나 씨발.
아나 뭐해?
갤럭시 개새끼야.
아 진짜 찐업이야 씨발.
그냥 해요, 해요. 어차피 필요 없어요. 힐도 못 줬어 어차피. 그냥 해.
<laughs> 진짜 어떻게 에따 팀만들 이러냐.
점수 3대
씨. 아 진짜 에따 얘 진짜 저주 걸렸어 얘 저 계정. <laughs> 요새 유튜브 보면은 다 좆같은 내용밖에 없어 저 형 유튜브 보면.
얘들아, 싸놓고
아, 병신 같은 새끼 저거 짜장면을 왜 게임하면서 처먹고 있어.
아니 아나 가져.
야, 얼마 받냐? 근데 abusing 해주면 그 abusing 해준 돈으로 짜장면 먹는 거냐?
아, 참아 참아 참아.
야, 씨발 알바를 해 미친 새끼야.
아, 오버워치 진짜 족같다.
아 나 씨발 진짜 픽타임 만나서.
아, 짜장면 처먹다 목에 걸렸으면 좋겠다 진짜. 어떻게 첫 판부터 씨발 짜장면 처먹는다고 나간 새끼가. 아니 어떻게 이 게임이 이러냐고. 내가 본 눈이 많아가지고 따끔한 한마디도 못 해주겠고 지금 내 목구멍까지 지금 올라오는 그 말 한마디가 있는데 이 내 회심의 이 일침 한마디를 놓고 싶은데 이게 지금 보는 눈도 많아가지고 지금.
아, 뭔 말 같지도 않은. 내가 뭐 짬뽕을 왜 시켜요? 죄송한데 배 안 고파요. 저 방금 피자 먹고 왔어요. 죄송한데 니마 화나게 하지 마.
2층을 밀어내야 되는데.
야, 매도비 매도비 매도비! 이 씨발!
해치웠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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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치웠나?
야, 아 지랄하지 마 진짜. 해치웠나 이 지랄하지 마. 다음 주 밥 간다. 이거 밥.
윈도우 어딨지? 윈도우, 우리 윈도우 있는데.
내 유언이었어. 밥 간다가. 야, 정크 돈다, 정크 돈다. 우리 아나 쪽 있는 건물. 아나 여기 아래 건물.
눈 마주쳤는데 이거.
어 씨발 이 새끼 뭐야 이거. 뭐야? 야, 이거 뭐야?
아, 뒤에 배치 있는데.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가
애새끼야 좀 포기해. 포기할 땐 포기해야지. 나 밥 던질 수 있는데 거점에.
두 명 없어요 지금. 두 있는 것 같은데? 윈스턴 잡았어요 일단.
밥 봐봐? 어디 가니?
뭐야, 이상한 데 깔아서 떨어졌어.
아, 여기 뭐야? 야, 우리 불이야.
아니, 그 왼쪽에 까셔야지.
뭐야, 왜 안 와?
야, 잠깐만, 잠깐만. 뉴스 속보. 상대 솔저 없음. 거점 밟아. 와, 호그 나이스. 와, 자리아님 나이스. 와, 위험할 뻔했어요 진짜. 와, 호그님 나이스요. 와, 호그님 나이스요. <laughs> 너무 개꿀인데? 안전하게 해라. 다 안 들어온 상대. 우리 브리기테 진짜 영혼의 후퇴예요 하잖아요 지금. <laughs> 우리 브리기테 팀원들 뇌절할까봐 진짜 후퇴예요 존나 찍고 있어. 피지컬 차이 나는 거 느끼고 지금 브리기테도 어느 정도 살짝 앞에서 하죠. 아 씨발 나 뒤지니까 후퇴예요 존나 찍던데? 아 살기 감지했다 나 진짜. 위도 눈 쳐다보고 와 죽겠구나. 미리 눈을 감았어 나는. 아 이것이 인생이구나. 즐거웠어 내 인생. 많은 일이 있었지 되돌아보면. 내가 이 생각하면서 이제 유언장 작성하고 있었는데 다시 갈 순 없다. 미친 새끼가 선을 넘어. 아니 누가 대체 방충망 문을 안 닫은 거야. 아까부터 저 잠자리 새끼가 자꾸 그냥 남의 집 들어오잖아. 여기 이거 문 좀 닫아봐. 아니 씨발 앞에 뭐야 저거 돼지 새끼. 등목하나? 왜 등을 보고 있는 거야? 아 씨발 야 나이스. 일부러 끌렸죠 사실상. 네, 일부러 끌렸다고 볼 수 있어요.
나 발가락 힘 버틴다? 나 버틴다! 으! 아, 발가락 힘으로 어떻게 버티긴 했지만 맞아 죽었네요. 그냥 평범하게. 아니 라인호그 투챔이 어떻게 같은 팀으로 만나냐? 서로 한 놈씩 찢어져서 나눠야 되는 거 아니야? 우리한테 다 주냐 이거? 아니 어떻게 한 반에 말썽꾸러기 친구가 두 명이나 있어요. 지금 강제전하고 내가 지금 한 반에 두 명이나 있어. 어? 이 새끼 시그마를 할 줄 아는 친구였네? 근데 왜 라인을 했지? 아니 이러면 더 빡치지. 이런 말이 있잖아요. 할 줄 아는 애가 안 하는 게 더 빡쳐요.
와, 아나. 나이스, 이거 할만하다.
나 이거 지면 나 그냥 오버워치 삭제하러 나간다 이거? 어 잠깐만 취소? 진짜 질 것 같기도 하고.
영웅님, 일어나세요.
아 나 진짜 각혈할 것 같아 얘들아. 나 진짜 기침하면 입에서 피 나올 것 같아. 진짜 고통스러워 너무. 회심의 호그 뺏기 할 줄 해라. 필요도 없다 어차피. 이악 물고 픽 절대 안 하죠. 네. 데리고 게임하기도 싫었어. 저런 컨셉 좋다고 빨아주는 게 개바예요 님들. 색칠좌 무슨 좌. 아 씨발 호자 뭐야. 우리 탱조합이 호자야. 이러면 솔저 해야 돼. 개인 플레이 조합으로 가자. 호그 닉네임부터가 질게임이 말 걸지 마요. 한번 건들면 한 세네 배로 갚아주는 친구들이지.
디바 보자. 디바부터 때려봐. 디바부터. 터치 다음 터치.
<laughs> 저걸 씨.
아, 새끼 나.
오 씨. 나 이 개새끼야.
어디 이걸 뚫을 수 있나 볼까요?
아이 씨발. 참고로 말하자면 저 막 고의적으로 죽고 그런 사람은 아니에요. 그런 방송 아닙니다. 일단 정치 면제권. 하나 또 컷. 정치 면제권 2회 획득. 세네. 아 그만 지져. 아!
상대 볼 공 있어.
숨어 숨어 숨어.
그냥 버티기만 한다. 살려줘! 씨발!
내가 포킹들 조심.
살려줘! 이 개새끼야!
나이스.
그니까 낙사가 진짜 맞는 판단이야. 어차피 주방 받아가지고 돌진kill 안 났어.
앞에 힐
나 망치 못 막는다 말했다. 내 뒤에 있지 마라.
자랑이야?
어 자랑이야.
불사도 뺐다. 얘네 위도우메이 없음. 저 불사 없는 바티. 나 쟤네 아나 왼쪽 밑에.
꺼져.
위도우 좀 봐줘.
꺼져. 아! 이유는?
아, 저 씨발 새끼 왜 저러는 거야?
흑화한 이유가 뭐지? 던지면 별풍선 5억. 인정. 트레나 위도우가 한 번쯤 여기 왼쪽 돌만하죠. 한 번쯤 올만하거든요. 하, 더 큰 놈이 왔네요. 작은 놈이 와야 되는데. 나 뒤에 레킹볼.
잘해 잘해 잘해.
야, 레킹볼 어그로 중, 레킹볼 어그로 중. 그냥 들어가. 야, 탱커랑 위도우 교환?
들어가라, 들어가.
우리가 압도적으로 유리해. 나이스. 미친 새끼.
잘해, 잘해.
오버워치 2 그냥 미리 겪는 거다 생각하고 밀어야 되는데? 5대5 게임? 괜찮을지도? 모바? 이게 약간 들어왔으니까 아무 말도 안 할래. 갑자기 진지 빡김 가는데? 갑자기 제정신을 차려버렸는데? 면접 보는 것도 아니고 내가 너네에게 시련을 줄게. 한번 통과해봐. 통과해볼 수 있음. 이래가지고 딱 통과하면 너네 합격! 이러고 딱 정상픽 해주는 건가? 그렇지.
돌아오는 편이긴 한데.
너희들은 이길 자격이 없다. 그러니까 확실한 게임에만 진심을 다하는 거지. 어찌 보면 똑똑한 친구라고 볼 수 있어요. 확실한 게임에만 승부를 거는 거니까. 그쵸. 이런 친구 특. 좀 잘 밀리면 바로 변심함.
숨 좀
어, 뭐야, 씨발. 밥 왜 이리 쳐져 있어. 나이스.
치료 필요한 사람은
나이스. 나 쓸모없어. 어차피 나 그렇게 지분 많은 사람 아니야. 죽어도 돼. 그랩을 뺀 거에 의의를 두는 거지. 와우. 궁까지 그냥 어지간해도 죽기 싫었나? 펄스로 사고 한번 칠게. 난 말했다. 사고! 아, 씨발. 아, 뭐야. 펄스 안 찼네? 아, 씨발. 완벽한 3점을 각이었는데 펄스가 안 찼네? 아이, 씨발, 뭐라 이게. 아니, 씨발, 펄스가 안 찼네? 당연히 찰 줄 알고 딱 간 건데? 비밀입니다 이거. 우리만 아는 비밀. 내 이 가슴은 위도우를 시키는데 머리는 위도우를 하지 말라 하거든? 어떻게 해야 될까? 네, 심장에 따라 움직이는 사람이라 제가 또 낭만 위도우. 도우만 없으면 되는데 도우가 나오겠지? 약간 관상학적으로 봤을 때 도우가 나올 것 같은. 그렇죠. 관상이 있거든요. 위도우 관상이. 닉네임에 겉멋이 좀 들어가면 위도우야. 아, 위도우 내려라. 오우. 스릴을 좀 즐기는 편이라 트레를 하는 게 제일 좋아 보이긴 하는데 표면상 봤을 때. 근데 트레를 하면 물론 이제 조합상으로 봤을 땐 좋겠지만 행복할까 내가? 내가 행복할까 트레이서를 해서?
공격 시작까지
네. 낭만을 제 행복을 우선시하겠습니다. 맥크리 늦어요. 저 잠수 타가지고 이제 기지에서 나오는 중. 뭐야, 저 트래커.
석양.
아.
아, 힘들어. 아, 힘 다 썼어. 뭐야 얘. 멍청이야? 그냥 진짜 살고자 하는 의지가 없는 친구였어 방금 무빙이.
아니 나 두 번 연속 자살이요? 나도 그래도 적한테 죽진 않았어. 나를 이길 수 있는 건 내 자신밖에 없다 이 말이야. 지금 싹총 바가지가 매우 없어요 지금. 언젠가 꽃이 지고 가을이 온다면 언젠간 헤드샷을 제가 맞추는 날이 오겠죠. 저는 아직 부화하지 않은 나비 같은 존재예요. 힐 내놔! 힐따가! 아니 힐따기가 어때서요? 힐딱이잖아요. 힐딱을 힐딱이라 부르는 게 잘못됐나요? 탱커는 누군가요? 지금 탱커 형님들이 황족인데 무슨 소리예요? 딜러는 약간 캐릭마다 좀 달라져요. 위도우 같은 경우에는 약간 돌쇠 같은 돌쇠 포지션. 한숨 자려고요. 할 일을 다 했더니 피곤하네요. 적절한 휴식 중요하거든. 괜히 동네 일장 형님한테 눈 안 깔고 나쁜 눈 뜨다가 그냥 걸려가지고 지갑부터 빤스까지 그냥 다 뺏겨버렸어. 위도우 또 죽었네. 쟤도 불쌍하다. 나도 곧 불쌍해질 예정. 나도 곧 불쌍해질 예정. 나도 곧 불쌍해질 예정. 나도 곧 불쌍해질 예정. 쥐새끼 잡는 법 간단해요. 사냥하러 갑시다. 세스코. 어?
예온다.
들어와 이 쥐새끼야. 아 슈발. 섬난작전으로 간다. 섬난작전. 하나만 내려가. 어? 에임이 좀 좋아가지고 제가 사실 근데 그러긴
꼼짝 말라고.
못 막으면 딱 여기까지만 해. 열린 결말. 원래 열린 결말이 제일 여운이 남거든. 못 막으면 어떻게 해야 되냐? 심리적으로 접근을 해야 돼. 내가 시메트라 할 경우에 어떤 행동을 할 것인가? 당연히 여기다 텔을 깔겠지. 근데 시메트라가 어디다 텔을 깔겠어? 이게 사람은 어쩔 수 없이 본능적으로 정 가운데다 텔포를 깔기 마련이야. 그러니까 오른쪽 왼쪽에 안 치우치고 자기도 모르게 가운데다 텔포를 깔기 마련이거든.
남은 시간
아 씨발, shift 괜히 shift 왜 씀? 뒤져 이 개새끼들아! 뒤져 이 새끼야! 뒤져 이 새끼야 너도. 그리고 공격은 위도우로 뚫는 게 진정한 상남자 아니겠어? 아 그래, 내가 전장의 마에스트로다. 얘들아, 내가 지휘했다 게임 그냥. 제가 지금 여기 지휘봉 들고 존나 흔들면서 지휘했잖아요. 이렇게 하라고. 나 그냥 나쁜 마음 먹었어. 나 진짜 죽여버리려고 한 놈.
무엇이
누가 씨발 여기다 뉴트리아를 풀어놨어.
남은 시간
씨발, 누가 이 새끼야.
진짜.
씨발!
아, 씨발. 요. 아니 타이어가 왜 여기. 아, 오늘 쇠 냄새는 기가 막히게 맡네 아까부터 지금 이 판.
기다려. 정확히 명중.
나 몸에 자석 붙인 듯? 아 씨발. 아, 또 뒤질 뻔했네. 아, 내 다리. 씨발. 와, 이 판 역대급인데? 아니 이 판이 진짜 과학적으로 밝혀낼 수 없는 미스테리 아닐까요? 이렇게 하고 싶어도 못해 이거는. 아니 에임이 자석이어야 되는데 내 몸뚱이가 자석이야 지금. 큰일났어. 100번 못해도 마지막에 한 번 잘하면 그게 진정한 고수 아닐까. 한 100번 못해도 마지막에 한 번 잘하면. 넌 좀 차려라. 지랄의 영어로 뭐예요? 아 씨발, 이거 혹시 드립 테스트인가요? 여기서 내가 웃겨야지 님들한테 합격받고 그런 건가? 이거 스트리머 테스트인가? 아 뭐야, 아직도 저 짓거리 하는구나.